노래방을 가는 것을 좋아한다면 누구나 편한 발성과 고음에 대한 로망이 있죠. 컨디션에 좌지우지되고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불러질까? 라고 매번 걱정하는 것에 지치고 피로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가 편하게 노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면 더욱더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고 즐기게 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매력적인 소리로 노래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점으로 호흡을 말하곤 하는데요. 노래를 부르는 행위 자체가 본질적으로는 숨을 잘 마시고 잘 뱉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호흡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순수하게 감각에 의존하게 되고 따로 티칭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또한 노래를 부를 때 빠르게 이루어져야 하는 호흡을 생각하면서 한다는 것이 어렵고 익숙해지기까지 너무 오래 걸린다는 것이죠. 사실 호흡이라는 것은 폐뿐만 아니라 횡격막과 복근이 같이 움직이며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생각보다 단순한 일이 아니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복잡한 과정들을 보다 간단하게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호흡이라는 감각의 영역을 눈에 보이는 동작으로 연결해 봅시다. 쉽게 생각해서 우리의 몸을 풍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풍선에 바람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하게도 풍선을 눌러주었을 때 바람이 압력에 의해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풍선이라고 생각하고 눌러주세요. 어떻게? 배를 넣어서요. 당연하게 들리신다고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헬스할 때처럼 배를 빵빵하게 해서 복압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시거나 생각은 하셨더라도 실제로 배에는 신경을 쓰지 않은 채 목 윗부분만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마실 때 배를 편하게 내밀고 내쉴 때 또는 노래할 때 배를 넣어주세요. 이렇게만 하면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들이 생길까요? 첫째, 호흡으로 인한 힘이 생긴다. 호흡의 도움을 받지 않고 노래하시던 분들이라면 다른 힘이 아니라 호흡이 주는 힘으로 편하게 음이 나고 그 음을 길게 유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둘째, 불필요한 힘을 주기가 힘들어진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도한 목조임, 가슴 조임 등의 노래 불필요한 힘은 배를 넣는 동작과 반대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를 지긋지긋하게 괴롭히던 나쁜 힘들에게서 상당 부분 자유로워지실 수 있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배를 넣는 행위 하나만으로 많은 것이 좋아질 수 있죠? 배만 따로 움직이기 힘드신 분들은 양손을 추가로 얹어서 노래할 때마다 배가 들어갈 수 있게 힘을 줘보세요. 특히 어려워하고 음이 잘 나지 않는 부분에서요. 전보다 훨씬 더 힘이 생기고 편해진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올바른 호흡법에 대해 간단한 동작 하나로 쉽게 알게 되셨습니다. 혹시나 지금까지 반대로 알고 열심히 연습하고 계셨던 분들이 있으셨다면 많은 도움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쉽고 빠르게 적용되는 노래 꿀팁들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